안녕하세요. 신속하고 정확한 분석 초이스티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저희 초이스티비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분석하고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삼월 이십사일 수요일 KBL KOVO 국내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경기 KBL 남자농구 안양 케이지씨 대 부산 케이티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안양 케이지씨는 설린저 효과를 제대로 맛보고 있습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 평균 백일 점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케이티는 평균 팔십오 점 영 점을 실점하는 팀입니다. 이 경기 저는 안양 케이지씨 마이너스 핸디캡승을 추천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해외 분석 프리뷰 유료픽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초대 가능합니다. 두 번째 경기 KOVO 남자 배구 우리카드 대 오케이금융그룹 경기 분석입니다. 양팀의 경기력, 최근 분위기, 로스터의 힘 모두 우리카드가 앞섭니다. 좌우 공격의 밸런스를 앞세운 우리카드가 손쉽게 일 승을 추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기 저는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저희 초이스픽은 실시간 베팅 승률 분석과 최초의 인공지능 픽으로 분석하고 있으며 예상 스코어 등 많은 방법을 통하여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로토에 공유되고 있는 야구와 농구, 축구, 배구 등을 기반으로 승무패와 핸디캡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적중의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익에는 백 퍼센트가 존재합니다. 빅데이터 수집으로 방대한 스포츠 정보를 보유하고 있으며 전문 분석위원들과 계약을 체결하여 전문가들의 분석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높은 수익률에 자신감을 가지고 있기에 저희를 믿고 와주신다면 수익으로 만족시켜드리겠습니다. 픽스터들의 경험을 토대로 지식과 정보를 공유하고자 운영하는 커뮤니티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현재까지 분석 만족도 일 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수익률 오만 퍼센트 달성에 성공하였고 현재도 초이스픽에서 수익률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모든 혜택을 무료로 확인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스포츠 분석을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설정은 초이스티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 조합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